최근에 뭐 드곤 해본 적이 없네. 방박 다운.
Bomb has been planted.
센 하나 있다. 그냥 센터에서 보는 게 낫지 않을까? 방박. 방박 다운. 적배 조심해. A방. 에방. 에방 그대로 에방 P50. 에방 P50이야.
나이스.
에방 아니야? 에방이다, 에방.
오른다, 오른다, 오른다.
형, A 갈래?
에이스나에 이거 라플.
아, A가 스나라고? B 가자. A가 스나면 B 가자. 나이스.
나이스.
뛰자. 내가 센으로 갈게. 방으로 갈래? 센 열어줄게.
주초가 안 해.
나 농구 먹을게.
Bomb has been planted.
나이스.
나이스.
Mission clear. Red team win.
에방 먹혔어? 나 낚시 있다. 야, A 오른쪽 낚시 있거든? A 오른쪽 낚시 다운. 나이스. B 가자. 내가 센으로 갈게. 그럼 센부 좀, 센부 좀. 가자.
농구스나.
농구? 설할게. 야, B 설대.
돼.
어, 깜짝이야.
나이스.
다 라플이야. 스나 빠졌다. 스나 없어. 센터 올라왔다. B 가자. 설대, B 설대. B 설대, B 설대. B 설대, B 설대. 센칠이랑 B 설대. 위치 다운. B 설대 있어. 위치 잡았어.
센칠 다운이야?
아니, 센칠이랑 B 설대라고. 센칠 다운. 얘 라스트 B 설대. 나이스.
Mission clear.
나이스.
Red team win.
왜 이렇게 화를 내, 형?
아, 좀 목소리가 좀 화가 많나? 조심해봐.
피상거리까지 먹었잖아.
어, A 한 명 더 와봐. 뒷길로 오지 마. 뒷길 wall shot 나오거든? Under 하나 보고 A 둘, A 둘 와봐.
Under 보고 있어.
어, 그니까 A 한 명만 더 와봐.
적배까지 먹었어. 이거 B, 저 새끼 왜 B 설대 있는 거야?
A 오라.
씨발 병신 새끼.
아, 답답하긴 하다. 아, 방 죽었다.
방이 있어? 뭐야?
어, B방 죽었다. A 다운, B야 이러면.
Bomb has been planted.
Under도 올라왔어? 아, 씨발.
답답하다, 정말.
이거 적배가 있던 새끼가 병신이야.
이러면은. 야, 물방 있어. 물방 잡았다.
물방 다운. <clears throat> 있을 때 온다 이거.
우리 A 먹었는데? A 설해봐. 적배다.
적배
어, 적배야.
Bomb has been planted.
물방 막으면 될 듯? Nice.
Mission
밑방에 포갔어. A 사이트. A 가는 게 맞아.
광장도 싸운데?
아, 그냥 A 가자. 그냥 말 맞춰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쟤 버리고. 어, A, 쌍문. 쌍문 다운.
<clears throat>
설할게.
해 설해 설해 설해. 어머.
쌍문 쪽에 설 박았다. 적배.
has been planted.
나 설대 안에 있을게.
바단에서 주고.
어, nice.
Mission clear.
어, 광장 다운. 광장 끝에 둘 다운이야.
물방 입고 하나?
물방 있고.
이거 물방 다운. 얘도 센인 것 같아.
그니까 계속 보는 중.
센에서 죽었거든. 적배 아니면 센이야. 적배 아니면 센.
센쇼. 센쇼 P30.
센.
P 따게. P 따게. Nice.
Mission clear. Blue team win.
선아가.
광장 하나 더. 광장 하나 더.
어, nice.
광장 하나 더 있는 것 때문에. 이거 센 빼고 다 아는데 우리.
센터 다운.
얘도 센일 거야. 얘도 센일 거야. 아, 항방 항방 항방.
항방이라고?
항방 항방 안에 있다. 항방 안에.
어, nice.
Mission clear. Blue team win.
어, 수고했어. 좀 기다려봐. 대문에 폭 까줄게.
대문 다운. <clears throat> 대문 다운이 A 없어 이러면.
A 없다고?
안 있으면 반지야. 있으면 야, 다 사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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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우도.
A 다운, A 다운. A 설할게. A 와. 어디?
개구 대삼. 어, 삐방 다운.
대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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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문.
야, 대문 라스트 대문 다운.
대문 그냥 빠지면 돼. 롱설이야.
나 대문 다 먹었어. 아, 다 먹었어.
사우도로 사우도로 사우도로.
아이고.
사우도? Nice.
원래 이게 정상 아니야? B 밀래? 스나 혼자 아니야?
삐스나만 없으면은 밀면 될 것 같은데.
B 우박 체크만 해봐. 야, 근데 내가 집뒤 째줄 테니까 가자. 내가 집뒤 째고 있거든?
안 보. 쇼디, 쇼빵이, 쇼필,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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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B 잡았다. B 설해봐, B 설해봐.
적배 필, 적배 필, 적배 필.
설해봐, 설.
줄게, 줄게.
중길이라고?
서려야 돼, 서려야 돼, 서려야 돼. 다 왔어, 다 왔어. 뛰는 거 몰라.
나 포대 가 있는다? 아, 깜짝이야.
삐롱, 삐롱, 삐롱.
스나가 많으니까. 내가 라플 할게. 여기 턴 한 번만, 이거 1등형 그 개부 한 번만 해줄래? 턴 제일 빠르네. 그 B백스 말만 해줘. B 사이트만 쳐주면 돼. Thank you. 어? A 기고 있다. A 기고 있다.
개구롱 뛴다, 개구롱 뛴다, 개구롱 뛴다.
야, 개구 한 명 봐줘. 개구 한 명 봐줘.
개구 뛰었어. 이거 이미 질른 거 몰라. 반지하 질렀을 것 같아. 반지하 질른 거 같은데 이거? 반지하 질렀어.
그러면은,
알죠. 적배.
아, 베란다, 베란다.
적배, 설대, 적배.
형, 그 포대 있으면은 말해줘. 내가 그 집디부 해줄게. 포대 있다고 기다려봐. 나 잡자. 나 집디부 해줄게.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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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여기, 여기. 여긴데?
에이코 왔다.
형, 여기야.
스나. 하나 B, B, A 와야 돼.
어, 나 왔어. 나 개끝이야. 개방 봐봐. 내가 반지하로 갈게.
에이코 들어온다. 에이코 민다 이거.
반지하.
아, 뭐냐, 나 개구 뛰었다, 개구 뛰었다, 개구 뛰었어. 라스트 개구, 라스트 개구. 개방길, 개방길.
반지하 봐, 반지하 봐봐, 반지하.
반지야 몰라? 반지야.
어, nice.
어우,
아, 우리 정우씨 잘하네. Thank you.
삐베스 다운.
딸방 먹었어, 와봐. 계삼 있다. 계삼 피, 계삼 다운? 계삼 다운이야?
30이야, 정말.
스나 몰라. 낙하. 계삼시, 야, 베란다에 A롱, 베란다에 A롱. A롱이 스나, A롱이 라플이야?
야, 에이코 필이야.
베란다가 스나?
에이코 필이야, 형.
베란다부터 잡아, 베란다부터.
숨어도 돼, 숨어도 돼.
내리막, 내리막, 내리막 있었잖아, 내리막.
베란다 내리막, 내리막으로.
어.
내리막으로.
자꾸에 last A롱.
애설 때, 애설, 라스트 애설 때. P30, P30 있어.
야, 좌박 조심.
어,
어, nice.
이거 쌤
이러면 나 B숏 갈게. 포 같다.
세니포.
세니, 세니, 세니 피. 세니 다운. 하나 더. 하나 몰라? 스나랑 라플 하나거든? Nice. B롱 잡았다.
하나.
야, A 설대, A 설대.
A 설대?
어, A 설대. 죽은 애가 설대야. 삼각대 조심해.
아, 네, 갔어.
형, 나 필이거든?
야, 대문, 대문.
대문? 나 피따길이다?
대문, 대문.
그럼 가자. 내가 몸 댈게. 어, 나이스.
다운, 다운.
야, 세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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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숏 조심해봐. B숏, B숏, B숏.
아, 이거.
형, 기다려봐.
펜이 컷.
형, A 늦게 뛰는 거 조심.
내리막.
비쇼트 하나 있었어.
아이고. 이거 턴 순서대로 B 한 명씩 넘어가는 게 제일 나은데.
천천히. 시각대.
내가 갈게. B롱, B롱. B롱 다운. 내가 A 갈게. A 턴.
올 치는 거 조심.
B 폭대기 한번 할게.
세린 있다. 세린 있다.
내리막 다운.
거야.
어, 빠른 에브 한번 해줄래? 나 A 예전 오는 거 잡아먹고, 뭐, 삼각대까지 먹으면은 콜할게, 오라고.
아, 막 미래 너무 그리지 마. <laughs>
칼 들고 뛴다? 삼각대 다운. 야, A 먹었어, A 와.
나이스.
A쇼트만 조심해. A쇼트만 조심해, A쇼트만. 대문 째고 있거든? 설할 줄 테니까 빠질래?
일단 에이스 안 보여.
설할게. 빠져봐, 나.
그래, 폭폭.
롱설이야.
에쇼
나 대문 본다. A쇼트 한 명만 째줘. 나이스. 라스트 라플.
야, 야, 에이션,
야,
뭐야, 이거? 오케이 왔냐?
Mission clear.
얘, 여기 있는 게 가능해? 우리 천막 위에 있는 거 아니었어? 짤폭 조심.
센슈딘, 센슈딘.
센슈딘이라는데? B방 조심. 나 잡았다. 이런 B 갈래? 내가 몸 될게 가자.
내가 A 흔들게.
어.
B 가도 될 듯.
잡박, 잡박. 잡박 B44.
이 형 뒤에 째줘야 되는데.
어디 갔어?
대문, 대문, 대문 나갔다. 대문. 대문 하나?
P44? 우리 A 먹었거든, 일단. 우리 P가 없어. 어, 나이스.
A 먹었어. A 하나 다운. A 하나 다운.
얘 P44야. B였어. 크리스 특총.
할래, 어떡할래?
비쇼, 비쇼 P30.
B숏, B숏. 우리 B숏 가고 있으니까 하나만 째봐.
비쇼에서 이거 이미
야, 이러면 대문이야. 이러면 대문이야. 나이스.
다운.
이거 체크 가는 사람 창폭 하나만 넣어줘. 내가 센 좀 갈게.
에방.
예방 떠? 형 A 먹었어.
에방 뭐?
형, 거기 가 봐봐. 내가 B 갈게. 울베랑 A 조심해봐. 센터 안 보여. A 설 때 찍힌 거 없고. B다, 울베, 삼거리. B쇼 조심. 나이스.
Mission clear. Blue team win.
어디로 돈 거지? 삼거리 갔다가, 아, 다시 울베 갔구나. 형, 우리 창 한 명 필요해. 다운.
언더 패스 하나.
아, 야, 매점, 매점, 아, 매점이래. 예방, 예방. 일락 따면 끝이네? 나 센폭 빠지고,
던져볼까요? 어떡할?
센폭 빠져 센 한번 가볼게. 그 매점 스나만 열어줘. 센폭만 빠져 갈게. 안 빠져, 스폭 하나. 아, 폭 하나 더. 오, 무서운데? 센폭 왔다?
B부대랑 B스나.
아, A 설때 스나, A 설때 스나. 라플인가?
다운.
여기? A 설때 위 있었어. 라플인지 스나인지 몰라. 얘 A 설때 아니야? 잡았나?
Bomb has been planted.
B 설이다. 야, 쟤 삼거리 적배.
다운.
아, 수고했어.
Mission clear. Red team win.
다음 매치는 승급전. 오케이.